자, 여러분들 이거 우리가, 아니 여러분들 저 미꾸라지를 끼실 때 지금 빠진다고 성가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그거 방지, 빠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가 끼는 방식, 제가 좋아하는 방식, 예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잘 보일까? 좀 확대를 해보자. 이렇게 가야 되나? 이거 너무 가리는데. 자, 제가 좋아하는 방식. 여기 저 꼬리, 이 지느러미, 이 중간쯤에서 뭐 끝에서 해도 되고요. 요 꼬리 지느러미를 기준으로 해서 미꾸라지를 최대한 많이 오그라뜨려서 이렇게 꼽잖아요. 이렇게 꼽았습니다. 이렇게 꼽으면 세이코 바늘일 때는 지장이 없는데, 진우 바늘일 때는 잘 빠집니다. 이게. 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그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지렁이 미끼 갈고 남은 거 있죠. 지렁이 미끼 갈고 남은 거, 요거 이제 조금 뜯으세요. 이만큼 한 뭐 1cm나 뜯으세요. 이렇게 뜯어서 여기 바늘 주둥이를 막으세요. 그냥 이렇게 한번 누벼 끼기 하듯이 한번 이렇게 딱, 아니 안 들어갔어. 가만히 있어봐. 지금 미꾸라지 뭐 자식이 까불고 있어. 자, 이렇게, 뭐 아니면 두 번 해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막으세요. 이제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지렁이 갖고 막은 거예요. 좀 불안하신 분들은 또 한 번 더 넣어도 되고 두 번 꼽아도 되고. 자, 이렇게 해놓으면 미꾸라지가 빠지는 걸 100%는 아니에요. 이것도 이건 근데 훨씬 더 안 빠지죠. 훨씬 더 앞에가 막혀 있으니까. 여기 저 지렁이 민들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안 빠집니다. 이렇게. 물론 저 꼬리 끼기 할 때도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써도 되는데, 자, 이 방법이 왜 좋냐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, 꼬리 끼기를 했을 때, 꼬리를 위에를 꼈을 때 장어가 윗부분 대가리 쪽을 공격해요. 대가리 쪽을. 그래서 뜯어져 나갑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훅 삼켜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태반이에요. 이렇게 꼽으면 머리 쪽을 먼저 공격하거든요. 머리 쪽을 먼저 공격해요. 그래서 바늘에 후킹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. 근데 이제 우리가 눈알 끼기를 반대로 끼워 놓으면요, 이게 웃긴 일을 제가 많이 봤는데요. 어떤 사람은 눈알 끼기나 턱 깨기나 뭐 아가미 깨기나 다 같은 방식이에요. 다 얼굴에 꼽는 건데, 이 얼굴 쪽에 꼽는 방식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장어가 다 꼬리 쪽을 공격합니다. 이제 그 사람 하나와 꼬리 쪽을 매일 끼는 사람과 꼬리 쪽을 끼면 장어는 또 머리 쪽을 공격해요. 그 둘이 만나서 대화하면요, 멱살 잡고 싸웁니다.
꼬리 쪽 끼는 사람은 항상 장어가 머리 쪽을 공격하는 걸 이빨 자국이 나 있는 걸 보거든요. 꼬리 쪽 공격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, 그 사람은. 반대로 머리 쪽 끼게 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빨 자국이 꼬리 쪽에 나 있어요. 그러니까 둘 다 맞거든요. 둘 다 맞아요. 어디를 끼느냐에 따라서 장어가 공격하는 방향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을 융합해서 쓰면은 여기서 요까지 끼워 놓으면 장어가 머리 쪽을 공격하게 돼요. 이렇게 되면 아주 절묘한 위치에 딱 나옵니다. 그러면 딱 들어갈 확률이, 후킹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미꾸라지를 꼈을 때 빠져나가지도 않고요. 물론 빠져나가는데 100%는 안 됩니다. 100%는. 요거 여러분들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요. 뭐 꼬리 끼기 할 때도 이걸 써도 되고요. 눈알 끼기 할 때도 이렇게 해도 됩니다. 형민형님 그거 개가 새우가 그럴 수 있고요. 징거미 새우가 그럴 수도 있고요. 그 뒤에 꽁지 지느러미와 눈알 파먹고 막 그런 현상 생기잖아요. 그 새우류들이 그래요. 징거미 새우도 그러고요. 자, 카메라 돌려.